그 말씀의 연장선상에서 먹이라 치라 먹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 백성들이 2000년 동안 세계를 유리한 역사를 통해 교훈을 얻습니다. 지금 우리는 세계 교회와 연대하는 의미로 부활절에 눈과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 안에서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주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부활주일은 십자가의 죽음 뒤에서 승리하신 생명의 주님을 선포하며 믿는 자에게 구원의 시작과 생명의 시작과 거듭남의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증언의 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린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죽음의 권세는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지만 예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라는 말씀처럼 부활을 믿는 자에게 영생의 확신을 선물합니다. 로마서 4장 25절 말씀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짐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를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부활은 십자가의 대속이 하나님께 받아들였음을 증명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지 아니하시면 믿은 것도 헛것이요라는 말씀처럼 부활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부활은 새 생명의 시작입니다. 믿는 자는 빚진 자의 삶에서 하나님의 씨앗이 부활의 생명으로 거듭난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최종적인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주의 부활을 힘입어 천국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살게 하소서라는 기도 제목처럼 현실의 고통에서 승리를 기대하게 합니다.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입니다. 너희는 생명의 빛이라 말씀처럼 부활의 생명으로 어둠을 밝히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셨습니다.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사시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또 나를 위하여 당신의 몸을 내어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우리의 부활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는 지난주 요한복음 19장 17절로 18절 말씀의 영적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요한복음은 독수리 복음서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천국의 복음을 증언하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사건을 증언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요한복음의 의도와 계획은 세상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부활과 승천과 영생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핵심 메시지는 부활 사건입니다. 요한복음의 핵심 주제어는 부활입니다. 부활이 없는 믿음은 신앙의 껍데기 신앙입니다. 종려주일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 길에 많은 군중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 예수 그리스도여라고 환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환영한 군중들은 산헤드린 회원들과 동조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할 것을 적극적으로 동의와 찬성하였습니다. 십자가의 장소를 골고다 언덕이라고 말합니다. 그 골고다의 언덕의 히브리어 표현을 골골레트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골골레트 어원은 갈랄에서 파생된 단어였습니다. 갈랄의 의미는 두 바퀴가 함께 굴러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한 바퀴가 아니라 두 바퀴를 이야기합니다. 한 바퀴는 하나님이 바퀴고 한 바퀴는 예수님이 바퀴입니다. 한 바퀴는 예수님이 바퀴고 한 바퀴는 나의 십자가의 바퀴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죽음을 넘어 부활과 승천과 영생의 기쁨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처럼 경영되어질 것을 영적으로 의미한 것입니다. 골골레트의 단어가 미완료형으로 기록된 것은 우리가 장차 죽음을 넘어 부활과 승천과 영생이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것을 상징합니다. 우리도 부활의 소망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부활했던 것처럼 우리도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도 부활이 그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굴골레트의 영적인 의미는 첫 번째로 구원의 시작점입니다. 두 번째로 새 생명의 시작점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옛사람을 다 버리고 거듭남의 시작점이 바로 굴골레트, 골고다의 언덕, 십자가 사건, 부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1장 15절로 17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하십니다. 내 양을 치라 하십니다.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몇 번 부인했습니까? 참 세 번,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3년 동안 목숨을 걸고 따라다녔던 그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의 확인을 통해서 제자로의 사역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후에 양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양육해야 하는지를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왜 나를 사랑하냐 질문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먹이고 어린 양을 치고 양을 먹이는 것은 단순한 물질과 세상적인 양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 양을 먹이는 것하고 치라 말씀하시고 어린 양을 먹이라는 것은 세상적으로 물질적으로 풍족해지는 것, 먹는 것에 풍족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양식을 이야기합니다. 그 생명의 양식은 부활의 신앙입니다. 그 생명의 양식은 무엇이라고요?
부활의 양식.
예수님의 부활 신앙입니다. 그 양식은 예수님의 섬김의 사랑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부활 신앙은 섬김과 사랑이 전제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절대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그 절대적인 사랑은 무엇일까요? 그 사랑은 어떤 조건이나 한계 없이 모든 것이나 나의 가치관과 학습된 지식과 경험을 내려놓고 목숨을 다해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21장 15절로 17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은, 사랑의 히브리적인 표현은 베드로야, 나를 사랑하느냐? 그 사랑의 표현이 히브리적인 표현으로는 뭐냐면은 야다 아하브입니다. 야다, 알다라는 표현입니다. 아하브는 사랑, 하나님의 부성적인 사랑과 모성적인 사랑과 우주적인 사랑이 내포되어 있는 사랑, 그 사랑을 의미합니다. 야다 아하브는 첫 번째로 친구 같은 우정을 이야기합니다. 친구를 위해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진정한 절친의 의미를 상징합니다. 야하 아하브가 무엇이라고요? 우정이라는 것이죠. 친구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우정, 그 우정의 사랑을 바로 야다 아하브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함께 하고 함께 기쁨을 나누는 깊은 관계를 의미합니다. 가족과 같은 끈끈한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계속해서 세상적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야다 아하브로 이야기하는데 베드로는 에로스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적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적인 사랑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조건이 붙어있는 사랑을 세상적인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웃을 하나님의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대하십니까? 아니면 에로스적인 사랑으로 대하십니까? 세상적으로 계산된 사랑으로 그들을 대하십니까? 예수님의 의도와 목적은 당신이 남기고 갈 양들을 베드로에게 죄 없으신 어린 양을 대속물로 내어준 것처럼 목숨을 걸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남기고 간 그 양들을 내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130년 전 이 땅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준 선교사들의 이야기는 한국 교회의 큰 선물입니다. 아직도 그 사랑의 온기가 우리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사랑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부활 사랑이었습니다. 만일 내게 1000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두를 조선에게 바치리라. 조선 땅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한 선교사의 비문은 우리의 심금을 울리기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절대적인 사랑은 조선을 위해 자신의 생명도 적임과 같이 버릴 수 있는 구원의 확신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절대적인 사랑, 아가페 사랑은 당신의 목숨을 내어줘도 아깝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베드로에게 이야기했는데 그 베드로가 그 사랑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절대적인 사랑으로 질문할 때 베드로는 인간적인 사랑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절대적인 사랑의 가치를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아직도 예수님의 의도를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절대적인 사랑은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조건 없이 부성적인 사랑과 모성적인 헌신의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에게 주님이 남겨주신 양들은 조건 없이 공평하게 사랑받아야 할 거룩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후광교회 성도 여러분, 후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거룩한 존재로 서로 사랑받아야 할 거룩한 존재입니다.
아멘.
여러분과 저는 이웃과 하나님께로부터 거룩한 존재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존재로 어린 양을 먹이고 양들을 치고 양들을 먹이라는 명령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양들을 먹이고 치고 먹이라는 것이 조건부가 아니라 명령어였습니다. 무조건적인 절대적인 사랑으로 그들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내 양을 먹이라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목자는 예수님의 양을 위해 대속물로 바쳐진 것처럼 희생과 섬김을 통해 사랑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진정한 목자는 양을 위해 자기 목숨까지 아낌없이 내놓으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내 양을 치라는 영적인 의미는 골고다 십자가 사건은 구원을 알리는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그 구원은 새 생명의 시작점이요 거듭남의 시작점인 것을 세상에 확장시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어떤 것을 확장시키라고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 골고다 십자가 사건을 세상 가운데 확장시키라는 것입니다. 확장하고 증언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의 정체성이 여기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명이고 책임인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세상에 널리 확장시키라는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내 양을 먹이라는 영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양의 먹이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구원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리스도인들에게 가르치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고난을 당한 것은 모든 사람의 대속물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한 사건을 모든 곳에 확장하고 증인으로 살아간 것을 사역의 근본으로 삼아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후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넘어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구원의 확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고난은 곧 우리에게 다가올 죽음을 넘어 예수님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부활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의 사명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구원의 시작이라는 것을 널리 확장시키고 기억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십니다. 내 양을 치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하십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 신앙이 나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신앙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부활의 신앙이 체질화되어 나의 믿음과 신앙의 근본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양을 먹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내 양을 치라 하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하셨습니다. 그의 상징적인 의미는 부활의 사건과 십자가 사건을 이 세상 가운데 확장시키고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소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십자가 사건을 붙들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 십자가 사건이 나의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이 우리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봉헌하시면서 응답 찬송 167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